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알에프텍의 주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 지수가 하락함에도 알에프텍은 갭을 띄어서 현재 열두 시 오십칠 분인데 만 삼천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랜 경험에 주식을 해보면 주가 역시나 생필품처럼 바로 필요한 것들이 주가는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알에프텍은 현재 어느 구독자분께서 어, 환경티비나 이런 데 보시고 전문가들의 말을 듣고 어, 알에프텍은 파이브지가 아니다, 아, 이런 분이 계셔서 함께 정말 파이브지가 아닌지에 대해서 어, 공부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만 삼천백 원이고요. 이백육십사만 주의 의미 있는 괜찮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또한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파동을 형성하면서 지속적으로 저점들이 높여져 가는 모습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알에프텍의 기업적인 상황, 파이브지가 아닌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어, 알에프텍은 본래 고속 충전기를 납품하는 회사였습니다. 아, 주식은 미래를 먹고 사는 것이지요. 아, 과거의 이야기는 과거이고 내일과 모레 그리고 일 년 뒤, 이 년 뒤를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다. 알에프텍은 베트남 공장 리모델링을 하면서 물량 증가 대응 차원으로 어, 하고 있다. 지난 팔월 칠일의 기사입니다. 알에프텍이 베트남 공장 개선 작업을 통해 물량 증가에 선제 대응한다. 팔월 칠일 알에프텍은 이날 이사회를 열어 베트남 타이응윈 공장 리모델링, 노후 장비 교체 등을 위해 현지 법인에 천만 달러, 한화로 백이십억 정도 투자를 결정했다라고 했습니다. 알에프텍은 베트남에 세 개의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해당 생산기지에서는 파이브지 이동통신 기지국용 안테나, 스마트폰 부품, 즉 충전기 등을 만듭니다.
지난해 이천십구 년 칠월 착공한, 어, 베트남 옌벤, 어, 신공장이 이달 준공에 예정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 코로나로 인해서 좀 더 늦춰지는 상황이고요. 아직 발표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보통은 한 달 또는 두 달 정도 늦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빠르면 이달 중에도 나올 수도 있고 늦어지면은 다음 달 중 정도는 준공이 완료될 거다라고 보고요. 어, 생산 캐파 능력을 추가 확대를 기대한다. 어, 주가 역시다, 주, 역시도 level up 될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반기 실적을 보게 되면 상반기 영업이익이 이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를 상승했다. 아, 베트남 신공장을 준공에 예정해 있고요. 아, 구월 중 아니면 늦어지면 시월 중 모든 일정들이 자, 아, 자꾸만 늦춰지는 경향, 어쩔 수 없는 상황 이해해 줘야 되겠죠. 삼 분기는 이 분기보다 더 나은 실적 개선을 하고 있을 거다. 아, 사 분기는 유스필의 필러도 역시, 어, 지난 칠월의 학술대회 임상 결과 외산 대비 탁월한 품질 입증으로 인해서 삼, 사 분기에는 유스필의, 에, 판매 증가도 기대할 만하다. 그리고, 어, 잠재적인 꿀벌균주가 있다. 글로벌 파이브지 안테나 모듈 주요 생산 영업 지역은 퀄컴, 텔릿, 미디어텍, 미디어텍은 대만 업체이죠. 그리고 제 네 번째로 알에프텍입니다. 팔만 capa에서 이십만 capa로 증가했습니다. 이건 올해가 아니고 작년 시월 기준으로 이십만 capa로 현재 늘어난 상황이고요. 파이브지 기지국 시장은 올해를 시작으로 향후 삼에서 오 년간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하고 있다. 한국이 가장 먼저 상용화에 나섰고 이천이십 년 올해는 미국, 일본, 유럽, 중국, 인도 등 전 세계적인 전국망 투자가 시작될 전망이다. 이에 따라 파이브지 기지국의 핵심 부품인 안테나 모듈의 수요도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알에프텍은 충전기 케이블 등 모바일 부품 사업에서 천백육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퍼센트의 성장을 했습니다. 어, 충전기나 이 케이블 쪽의 모바일 부품은, 어, 성장에, 어, 제 개인적으로는 한계다. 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미만이겠다. 한편 작년 일월부터 신규로 추진한 파이브지 기지국용 안테나 모듈은 같은 기간 매출액이 이십일 퍼센트로 증가했고 어, 사 분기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폭발적으로 매출이 증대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허니균주는 잠정 보유, 어, 임상을 위한 더 진, 어, 연구 중에 더 있겠죠. 알에프텍 관계자는 고속 충전 트렌드가 확산되면서 고사양 제품군의 비중이 확대됐고 중저가 사양아, 사양의 출하량도 늘었으며 파이브지 기지국용 안테나 모듈 사업은 성장 잠재력이 크다. 그리고 알에프텍은 이천십구 년 칠월 베트남 법인에 천이백만 달러, 한화 백오십억 정도를 투입해 신공장 건설입니다. 를 위한, 어, 토지 매입과, 뭐 오타가 많네요. 토지 매입과 생산 설비 확충 등 과감한 투자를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분기부터 파이브지 기지국 안테나 모듈 양산을 이때부터 시작했고, 양산 개시 육 개월 만에 공장이 풀 가동 상태에 들어서면서, 어, 생산 능력 증설을 추진하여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자에 증설을 완료해서 이십만 대 개파 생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기사에 의하면 알에프텍은 파이브지 기지국 안테나 매출을 내년도 아홉 배 급증할 전망에 강세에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어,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이것이죠. 어, 저 역시 알에프텍을 선택한 것이 파이브지의 급팽창, 그리고 한 일 년 반 정도 지나서는 허니균주의, 에, 그러한 부각, 어, 이런 두 가지의 내용으로 이 년, 삼 년의 성장 가치주로 알에프텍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파이브지 통신장비 부문이 본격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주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 김동화 한화투자증권연구원은 내년부터 큰 폭의 매출액 증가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한다. 매출액은 이천백이십오억 원, 올해보다 팔백십육 퍼센트로 늘어날 것으로 분석했다. 아울러 고객사의 해외 수주 확대와 내년 고객사의 북미, 일본, 인도향 물량 공급 시작을 고려했다. 고객사 내 높은 점유율을 유지할 것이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파이브지 장비를 시작했는데, 아, 과연 기술력은 괜찮은지, 아, 이것을 우리 한번 잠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의 사이트를 제가 얼마 전에 찾아봤는데요. 중국 리포트에서 다음과 같은 기사를 찾게 됐습니다. 어, 이것을 저희가 어, 한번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번역을 해보게 되면 어, 알에프텍의 파이브지 안테나 모듈이 괜찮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가? 이천십구 년 전 세계 파이브지 안테나 모듈 시장의 총 가치는 얼마 위안에 달하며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욱 큰 위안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 보고서는 파이브지 안테나 모듈의 주요 생산 지역, 주요 소비 지역, 그리고 주요 생산자를 생산 및 소비의 관점에서 분석하여 글로벌 및 중국 파이브지 안테나 모듈의 현재 개발, 미래 동향을 연구한다. 주요 글로벌 및 중국 제조업체의 제품 특성, 제품 유형, 다양한 제품 유형의 가격, 수율, 출력값, 글로벌 및 주요 중국 주요 제조업체의 시장 점유율을 중점을 두어서 다음과 같은 제조업체를 살펴본다라고 했습니다. 그 첫째가 미국의 퀄컴이고요. 텔넷, 그리고 미디어텍, 네 번째의 알에프텍의 위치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계적인 업체와 견줄 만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안테나 모듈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어느 분의 어, 전문가라고 한 분이 현재로서는 어, 충전기 부품에 해당하고 파이브지가 아니다, 이런 말은 저는 인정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및 양산 능력 등을 고려할 때 경쟁사 추가 진입에 따른 고객산의 점유율 변화 가능성은 아직까지는 매우 낮다. 어, 기술력이 어느 정도 갖춰지고 있기 때문에 진입하는 시장성은 아직 매우 낮다. Kim 연구원은 최근 보톡스 균주 논란 속에 자체 균주를 확보했다는 점도 긍정적 포인트다. 사실 저는 파이브지만으로 한다면은 알에프텍을 같이 성장주로 편입하지는 않았습니다. 허니균주로 인해서 상한가를, 허니균주로 인해서 상한가를 시작했지만, 어, 허니균주는 자체적으로 안전성, 상품성, 임상, 어, 그와 같은 것을, 어, 시행을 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최소 일 년, 이 년 정도는, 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어, 현재로서는 파이브지로서의 급팽창하는 매출을 고려하고, 어, 차후에 이천이십이 년 정도부터는 이 허니균주에 대한 가시적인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속에 알에프텍을 선택을 한 것입니다.
어, 그럼 오늘의 상황을 한번 주가 모습을 보겠습니다. 어, 프로그램 동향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만 삼천 주에 누군가가 알에프텍을 매수하고 있고요. 어, 기술적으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의 위치는 만 삼천 원 신고가 해당의 가격대죠. 이건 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한 모습이고, 어, 현희균주로 인해서, 어, 이곳에 엄청난 신거래량이 동반했고요. 어, 그래서 이곳만 살펴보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곳만요. 이곳만 자세히 함께 분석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큰 거래량으로 여기 만 천 원대, 만 이천 원대요. 그리고 다시 큰 거래량으로 여기 만 삼천 원을 터치했고요. 그 다음에 적은 거래량으로 지속적으로 고점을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현재 또한 만 삼천 원대 역시나 큰 거래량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이와 같은 거래량은 얼마였나요? 이천만 주, 이 주식의 총 주식수가 현재 이천오백만 주에 해당합니다. 이천오백만 주에 해당하는데 이천만 주, 이천만 주의 이상의 거래량을 시작했던 종목이죠. 어, 따라서 여기에서의 에, 결국 이백육십팔만 주 정도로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다. 아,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물량을 전부 다 쥐고 있다. 아, 세력 또한 물량을 턴 것이 아니라 지속 보유하고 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자리, 이와 같은 자리는 차익 실현해서 누군가 떠난 자리가 아니라 일부 익절하고 보유한 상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어, 오늘이 구월 십일일입니다. 그러면 알에프텍은 십일월 십사일 정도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겠죠. 저희는 미리 선취매해서, 어, 증가하는, 어, 실적의 주가로 보답받고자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따라서, 어, 소탐대실, 조금 먹고 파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시고, 어, 고점에서는 일부 익절하고 저점에서 다시 추가 매수하고 추가 매수, 이와 같이 저점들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림자리 같은 데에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어, 어, 여기는 더욱더 사야 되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왜냐하면 삼 분기, 사 분기 아까 전에 기사에서 보았듯이 이천이십일 년은 몇 배요? 어, 구백, 팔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의 급증을 매출을 할 거다라고 전망하고 있죠. 이와 같은 것은 수치에 불과하겠지만 어쨌든 파이브지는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걱정하지 마시고 눌러졌을 때는 추가 매수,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아주 소량 팔고 나서 올라가게 되면 고점에 추매하게 되겠죠. 고점에 물리시니까 기다렸다가 천천히 현재로서는 이십일선을 따라가면서 올라가는 듯해요. 빨간선이 이십일선 스테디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어, 이렇게 스테디한 각도로 올라가고 이러한 모습이 상당히 좋고 아주 멀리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각도가 지나치게 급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서두르고 있다. 누군가가 어느 시점에 도달하게 되면 팔아야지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나친 급등은 과히 좋지 않다, 이러한 의견을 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